올리면은 댓글에 그거 붙어요.
응.
예림이 거기 줄진이야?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나올걸요?
<laughs> 믿거줄.
<laughs>
One.
줄진가 어디지? 다 과학이라 그러던데 요즘.
줄진, 뭐, 저기, 알렉스트라자, 이, 이상한 서버.
잠시만요.
줄진 요즘 그나마 좀 괜, 괜찮던데?
요때야.
네.
엄청 살살 쳐야 돼.
저 광딜 안 세요.
이렇게 돼. <laughs> 어, 그래 못 먹어.
아니, 저는 어글이 약해요.
응. 무기가 이칠공이라.
이칠공이요?
이칠이.
아, 사사계다.
<laughs>
<laughs> 이건 사사계다.
어, 님 다 설명 듣고 오신 거 아니?
뭘 설명을 드려요? 형, 그, 저한테 긴 말 딱, 뭐 하냐 그래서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초대 오던데?
그냥 납치지.
그럼 설명 끝이지 뭐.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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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 얘네들이 제일 좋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어, 여기 가운데 누가 잡았지? 농납 팔단은? 한 이십 분 있다 때리세요. 없, 없는 생선 먹으려 그러네.
너 죽겠는데?
나? 왜, 왜?
오,
괴저 얼마 안 쌓이지 않아?
만화가 없어.
오래, 오랫동안 버텨놓고?
만화가 없어.
아, 괜찮아. 야, 한 마리밖에 안 남아. 언제, 언제 만화 다 달았대?
차 마시죠.
네가 줄기차게 모은 건 생각 안 하지?
만화가
예, 우리 형, 형님이 자기 탐 못하게 때리고 있어.
콜티라스의 최정예 전사 중 하나가 전방 안뜰에 병력을 결집시키는 걸 발견했다.
나 아니야.
놈을 처치해 부대 혼란을 야기하면 자네가 미신을 싣고 다니기도 더 수월해질 것이다.
할배 형이야, 할배.
뭐가 문제지? 갑자기 만화가 엄청.
내가 문제지. 누가 문제. 아!
죽였어요, 죽였어.
어.
명사수부터. 사수가 너무 많아.
아이고. 애드온 때문에 제가 안 보이네. 이거 끌고 저 기둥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저기 탐 좀 해라. 나 살고 싶거든. 갈게요.
스턴 걸게요.
어. 와. 내가 또래배 보니까 느끼네. 얘 잘하네. 내 피통이 여기 있는 누구보다도 작네. <laughs>
나보다도 작아.
어, 그래.
편대기보다도. <laughs>
쓰레기였어.
블러드 부탁드립니다.
형님 불러주세요. 아, 할배 형님 도망가고 계시구나. 일부러 안 쏘시는데? 일하셔야 돼.
대상이 없습니다.
어, 블러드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조심해라.
형님 블러드 이제 딜하셔야죠. <laughs> 요때 딜 못하고. 어, 뭐야. 용사수가 죽었네?
도망가세요.
야, 뼘살이 안 난다.
놈들 터지는 걸 보라지.
물로 갈게요?
저 인간들은 지휘관 없이는 아무 쓸모도 없네. 다음 구역에서 아제라이트 포를 사용하는 주요 목표를 발견해. 고대의 이름으로 그 무기를 차지하게.
라오야, 야드로 해서 해줘. 조드로 하지 말고. 가라, 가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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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저, 침묵이야.
무기가 없다는 게 뭔 소리야. 처음 먹는다고? 아씨, 그러면 못 받잖아. 그걸로 의미가 없잖아. 왜, 왜 바닥 안 뿌려? 뭐야?
대상이 없습니다.
얘 왜 이래?
버그인가? 뭐지? 처음이네.
그러게. 조드로 먹어서, 음, 그래, 조드로 먹어라. 그냥 내가 쓰게 운무기게. 여기 이거 패스 되나 해볼까? 저 새끼 안 되겠네.
잡으시죠?
어.
조심해.
아, 망했다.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조심해.
빗발기 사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많아 챙기시오. 삼 회?
저 함선엔 아제라이트 보관함이 가득하네. 선원들을 제거하면 내가 화물을 도시 밖으로 빼내지.
어, 지금 바닥 대상자가 왜 없지? 어? 버그인가?
그러면 좋죠.
빨리 잡혀야지 좋은데.
이게 더 오히려 안전하게 빨리 잡힐걸요?
어, 그렇긴 하지. 안전하긴 하다. 살짝 파열 조절 좀 할게요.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저럴 줄 알았어, 내가.
대상이 없습니다.
얘를 느리게 어떻게 하지?
Three, three, two, two, one, one.
아, 어글 바로 넘어가는 거 봐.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거 이속, 이감 같은 거 어, 있나? 왜 날라가?
나한테 썼으니까.
아, 저거 자꾸 도망가나?
좀 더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오, 이속 감소시키는 게 뭐가 있을까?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양초는 아, 이게 낮아서 그런가 단수가 괴저를 못 느끼겠네.
저 함선이 없어져서 쿨티란이 숨을 돌린다 생각하니 아쉽군. 그래도 이 무기로 우리가 훨씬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거야.
야, 죽어간다, 죽어가.
다음 사냥감을 남쪽에서 포착했네.
<laughs> 내가 봐도 불쌍하다.
서둘러 움직이게.
어, 뭐야, 왜 안 갔어?
어? 왜 안 가죠?
저 함선이 없어져서 쿨티란이 숨을 돌린다 생각하니 아쉽군.
잠깐만요. 이거 한 마리 잡고 나머지 몰게요.
그래도 이 무기로 우리가 훨씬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거야. 다음 사냥감을 남쪽에서 포착했네. 서둘러 움직이게.
조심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잠시만요. 기둘. 진짜 어글 천천히 먹어요 다. 아, 어글이 천천히 먹으래. 디 진짜 천천히 해요.
죽는다.
딜하세요 딜.
아, 이런 침묵.
기절. 어글 하나 튀어있는데 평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좀 안전해요.
너 삼십육 중이야, 삼십칠. 나 침묵 걸렸고. 삼십구.
대상이 없습니다.
떨어졌다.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살면. 아, 피통이 적어서 사나? 퍼센테이지로 들어오는데? 아이씨.
조심해.
도발을 해도 어글이 안 땡겨지면 계속 빨개지네. 퍼센트가 많이 모질라나?
조심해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바나나 밟고, 바나나 밟고.
여기서 블러드 쓰시죠?
어디?
여기 그냥.
삼렘?
아니 아니.
아, 잘못했다.
여, 지금?
왜냐면은
어.
그냥 애매, 막내매 안 올 수도 있겠다.
어, 너무 빨라가지고. 나 그리고 한 방 할 건데? 어, 구슬 엄청 많다. 죽겠다.
빨리 먹어.
이번엔 죽겠다. 안 죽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제가 힐 드렸어.
이거 신기한데? 양주 무적인가? <laughs> 다 깜깜님 때문에 이지.
다른 힐러랑 가기를.
피백 삼만 육천씩이다. 어, 뭐야.
저 바닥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어, 그러니까. 이때까지 왜 안 걸렸지? 나오야, 여기, 어, 바닥, 애들한테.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평고 십삼 초. 어, 대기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서 대기.
이 거수 아즈라이트로 강화된 무기를 쓰는
여기서 원딜 네모.
무기를 순순히 내놓을 리 없으니 놈을 처치하고 그 싸늘한 시체에서 무기를 뺏어오게.
근딜 역삼. 요때야 들어와. 안 땡겨도 돼. 나에겐 해탈이 있지.
아, 다 땡길라고요?
너 일로 와야 될 거.
잠깐만, 어그를 일단 안 먹어서. 어글 작업 좀 할게요. 어, 기절당했어.
아,
어, 할배형 안 들어가 계셨네? 무인가 보다. 에이, 나눠서 할게요. 내가 어그를 못 먹어서 문제다. 뭐야, 다 사는 거야? 나 뛰어야겠다.
아, 그냥 여기서 불러들였어, 쓸 걸.
그것도 괜찮았는데. 근데 내가 어그를 못 먹어서 문제야. 할배 형한테 다 들어가. 애들 다음에 하시면은 여기 네모 기둥 있잖아요. 요 울타리 안에 들어가 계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뛰어서 이렇게 와가지고 엄청 먼 거리로 오거든요.
올라가서 잡을 거야.
다시 도전하시나요?
아니 아니. 어그를 못 먹겠어.
올라가?
아니야, 거기 있어. 됐고. 아, 안 뛰게 되네. 이거 하고 야, 하나 왜 안 오냐?
와, 저 돌진도 안 되네, 거기.
어, 안 돼.
어, 다 지켜.
개 짱이다.
개꿀자리야.
내 탱이 못 버티는 게 문제지.
<laughs> 지금은 내가 못 버틴다. 할배 형 D 잘 나왔었는데.
대상이 없습니다.
탱이 모자라서 죄송해요.
그냥 여기 안에서 잡으시죠, 이건.
음, 그래도 되고.
조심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수어, 수어가 없어.
살았다.
오, 살았다, 나도.
형 죽었는데?
아, 이거 산 거지. 누가 날 부활시켜줄 사람 있으면 산 거요.
나 탐해야 돼.
어, 피해야 될 텐데, 그럼.
어,
이제 올 거야.
됐어. 막 거의 다 됐어. 근데 극한 직업 같아.
왜, 왜, 왜? 엄청 빡세?
여유가 없어.
<laughs> 전쟁할 때보다 더 여유가 없나?
약하, 약하면은 천천히라도 가야 되는데, 약한, 약한 건 전혀 상관없이 막 온다.
<laughs> 미안합니다. 또라이라. 여기서 불 써?
Two, one.
여기서 불 주세요, 형. 어, 놀래라, 씨. 블러드 주세요. 아, 안 주시네.
막 내면 쓰죠, 뭐.
어이구. 라오야, 전부 좀 해줘, 형.
밝아야 합니다.
비켜, 피하고, 피하고, 가운데 피하고.
조심해.
다음에 부서지는 물결 올 거예요.
조심해.
네, 물살이구나.
아, 뒤에서 와. 깜놀래라. <laughs>
죽음의 여왕께서 자네의 헌신을 기뻐하실 걸세.
정말 무기 하나만 주세요.
애쉬베인이 고맙게도 출구를 만들어줬군. 그럼 보랄러스는 불타게 두고 떠나세.
크라켄의 틈을 발견했다는데.
아, 셋 다 원딜이구나.
어둠의 여왕께서 자네의 헌신을 기뻐하실 걸세.
Three, two, one, one.
시인이 고맙게도 출구를 만들어줬고, 그럼 보랄러스는 불타겠고
왜, 왜 노노야? 뭐, 뭐, 뭐 하는 거 있었어?
대상이 없습니다.
아, 오! 뭐야, 이거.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내가 해제는 못하네.
제가 쏘고 갈게요. 다 가세요.
어,
아, 이거 파괴가 있네.
원래 내가
파괴?
파괴 잡고,
네. 자, 넘어가시면 쏠게요. 넘어가세요.
파괴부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허, 뭐 하나 날라갔는데?
나 안 날려보냈는데?
아니, 아니, 사람 말고. 길이. 빨리 피해.
자해제 할게요, 그냥.
음.
나 좀 땡겨줘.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너는 어떻게 자유제가 되냐?
남자는
대, 저거 대무요.
아,
쏠게요이 아니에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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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파괴 있어. 야, 농행님, 삼 페이지는 파괴부터.
음, 저거 먹고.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냥 화작 터져가지고, 아, 그, 뭐, 장렬 써가지고, 그런가? 불작? 불, 불도 안 올리시고. <laughs>
저기 해제.
음, 나 빠졌어. 요새 날라갈 뻔했네. 어!
아우 해제.
십 초, 십 초, 십 초.
수고하셨습니다.
와, 자유지대 십 단 나왔어.
고생하셨습니다.
이 풍부한 자재가 있다.
돌 왜 이렇게 좋아?
얼라이언스, 보랄러스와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했대.
아, 반지야. 감사합니다. 야, 아무것도 못 먹었냐? 조드?
아유, 반지 파시네.
<laughs> 사삼공 반지.